아, 아, 잘 들리세요? 안녕하세요. 요리요정 이팀장입니다. 이렇게 시작하면 되는 거죠.
어제 왁캠장 갔다며요.
아, 이제는 요 패키지 되게 예쁘지 않아요? 이거 뭔지 알아요? 뭐게요? 오징어가 되게 비싸요. 되게 비싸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꺼려 하는데 이왕 비싼 오징어 먹을 거 더 비싼 거 먹으려고 저 더 비싼 오징어 샀어요. 이거 무슨 오징어냐면 갑오징어. 고급 식재료예요. 비싸기도 하고 식감도 좋고 그리고 맛도 좋고. 여기 보시면, 아, 이거 뭐지? 아, 얘가 싱싱하면 먹물쏜대요. 이게 살아있는 오징어를 쌌다 하더라고. 어, 그리고 되게 예쁜데? 이거 왜 생각보다 예쁘지? 아, 근데 이게 살이 되게 두껍고 식감이 좋고, 아, 근데 이거 생각보다 되게 예쁜데? 이거, 이거 보실래요? 이거 더 크다. 어, 되게, 되게 예쁘다. 이거 왜 이렇게 예쁘지? 오늘 메뉴는 갑오징어로 볶음할 거예요. 갑오징어로 볶음하는데 보통 오징어 볶음에 양파하고 파만 넣으시잖아요. 근데 저는 양도 좀 늘리고 식감도 생각을 해서 마늘쫑 넣고 볶을 거예요. 요새 마늘쫑 많이 나오잖아요. 마늘쫑 넣고 오징어 볶음 할게요. 아, 근데 되게 예쁘게, 그래도 어떡해, 먹고 살려면 해야지. 네. 아, 먹물 터졌다. 괜찮아요. 당황해하지 마세요. 먹물 터진 거는 깨끗이 씻으면 된다고 했어요. 어, 이거 오징어 씻었더니 깨끗해졌어요. 아까 먹물 있어서 너무 놀랬는데 얘는 껍질 굳이 안 벗기고 조리를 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다리부터. 어, 칼 되게 잘 든다. 칼 새로 샀는데. 칼집 내는 거 보여드릴게요. 두꺼우니까 칼집을 좀 자신 있게 내도 괜찮아요. 그리고 또 대각선으로. 그 혹시 집에 파채칼 있으면 그걸로 칼집 내세요. 그걸로 칼집 내도 모양 되게 예쁘더라고요. 요새 다 내지 말고 하나 둘 셋 넷 하고 한번 자르고 이렇게.
그렇게 두껍게 썰어요?
네, 이게 어차피 오징어는 볶으면 오그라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 개를 먹더라도 식감 좋게 하려고, 그래서 양을 늘리려고 마늘쫑을 넣는 거예요. <laughs> 야채 손질할게요. 요거 마늘쫑. 아까 제가 마늘쫑 넣는다 그랬죠? 마늘쫑도 오징어랑 비슷한 크기, 이 정도 한 입 크기. 지금 나오는 게 국산이지, 그 다음 나오는 건 수입인데 중국산은 조금 딱딱하고 매워. 근데 국산이 부드럽고 맛있어요. 국산 나올 때 많이 드세요. 양파 보통 썰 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써시잖아요. 그럼 여기 자꾸 여기 크고 그래요. 근데 이렇게 놓고 대각선으로 썰면 돼요. 부채꼴 모양으로. 그러면 어딜 썰든 모양이 같아요.
이렇게 하면 요거 요거 크기도 같고 요거 요거 크기도 같고 그렇게 할 수 있으니까 양파 이렇게 한번 썰어보세요. 제 오징어 볶음은 고추장이 안 들어가요. 보통 고추장 집어넣고 빨갛게 하는데 저는 고춧가루 넣고 할 거예요. 좀 매콤한 맛 내려고 청양고추 넣고 대파. 저 고추, 고춧가루 써갖고 양념장 만들 거예요. 고추장 안 쓸 거예요. 고추장 쓰시고 싶으신 분은 고추장 쓰셔도 돼요. 근데 고춧가루를 쓰면 텁텁하지가 않아서 좋더라고요. 고춧가루 좀 넉넉히 세 큰술 넣고 여기에 다진 마늘 한 큰술 조금 더 넣고, 그리고 이거는 제가 만든 요리요정 맛간장, 요리요정 볶음 조림 소스예요. 두 큰술. 그리고 설탕 안 넣고 저는 요리당 쓸 거예요. 설탕 넣으셔도 되는데 일단 맛간장 안에 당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설탕 안 쓰고 요리당으로 윤기도 내고 당분, 단맛도 약간 내고, 그래서 요건 한 큰술 좀 넉넉히 넣고, 그리고 혹시 모를 오징어의 잡내를 제거하기 위해서 맛술 미림 사용했어요. 맛술 한 큰술 정도 쓰고 후추, 그리고 참기름 조금 쓸게. 고소한 맛 내게. 어, 이렇게 하면 양념 끝이에요. 이 양념은 미리 만드셔서 쓰셔도 되고 아니면 후라이팬에다가 바로 넣으셔도 관계는 없는데, 그래도 좀 고춧가루가 이 양념에 불어야 맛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미리 좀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훨씬 더 맛이, 볶음 맛이 깊어져요. 오징어를 볶아 보겠습니다. 팬에 기름을 두르고요. 오징어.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양념장을 두 번 낼 거예요. 먼저 오징어의 간이 배라고 양념장을 두 큰술 정도 먼저 놓고, 오징어가 두꺼우니까 오징어에 먼저 양념장 배라고. 왜냐면 야채 놓을 때 같이, 채소 볶을 때 같이 양념장을 넣으면 채소에서 물이 나와서 양념장이 맛이 안 배요, 오징어에. 뭐 시간만 괜찮으면 오징어를 약간 양념장에 재웠다가 볶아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뭐, 아, 이따 저녁에 할 거니까 오늘 손질을 좀 해놔야지 하면은 손질해서 아예 양념장에 재워 놓으세요. 갈-, 불고기처럼. 그렇게 해서 볶으셔도 맛있어요. 어, 이렇게 하면 오징어가 이제 반쯤 익었어요. 그럼 이때 마늘쫑하고 양파 아예 그냥 다 넣을게요. 익는 속도 비슷하니까. 오징어만 볶을 때보다 양이 훨씬 많아졌다. 이렇게 하고 양념장을 나머지 다 고추장으로 볶으면 국물이 많이 생기고 질척하고 끈적끈적한 대신에 고춧가루로 볶으면 컬러가 이렇게 예쁘고 볶으면서도 국물이 잘 안 생겨요, 물이. 그리고 꼭꼭 볼 때는 <clears throat> 센 불로. 그래도 저는 오늘 촬영까지 하는데 예, 좀 예뻐 보이게 하려고 한 거니까.
고급스러워 보여요.
어, 이렇게 하면 얼추 다 익었어요. 너무 오래 볶으면 질겨요. 그 다음 파하고 고추 썰어 놓은 거. 네, 이렇게 하면 갑오징어 볶음 완성됐습니다. 이제 담아 볼게요. 비싼 오징어 볶음 다 볶았어요. 이제 담아 볼게요. 아우, 색깔, 색깔 보세요. 고추장이랑 볶았을 때랑 좀 틀려요? 괜찮아요? 색깔, 예, 훨씬 고급스럽죠.
훨씬 고급스러워 보이는 것 같아요.
오늘의 서브 주인공 마늘쫑도 좀 이렇게 얹어주고. 자, 한 마리에 이만 천 원짜리 갑오징어로 볶은 오징어 볶음입니다.
비싼?
내가 볶았는데 내가 맛없다고 하면 이상하잖아요. 그냥 나는 맛있다고 해야지, 먹으면. 음, 난 맛있어요. 우리 힘든 촬영팀에다 맛, 맛을 여기 한번 맛보시겠습니까? 이거 드셔보세요. 식감 어때요? Good? 어, 맛있대요. 이렇게 해서 비싼 갑오징어 볶음 <laughs> 완성됐습니다.